1954년 작은 못 하나에서 출발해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을 이끌었던 동국제강. 2012년 브라질 고로제철소 착공과 함께 글로벌 철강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동국제강은 서울 페럼타워 본사와 포항제강소, 인천제강소, 당진공장, 부산공장 등 국내 4곳의 사업장과 미국, 일본, 중국, 두바이, 브라질 등의 해외 지사를 두고 세계 시장을 적극 개척하고 있습니다. 후판과 봉형강 등 연간 725만 톤의 제품을 생산합니다. 최근 10년간 매출액 302%의 비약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동국제강은 2011년 매출액 5조 9천억, 영업이익 1,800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후판의 소재인 슬래브는 가열로를 통해 평균 1200도의 온도로 가열되어 추출됩니다. Finishing mill로 이동해 고객이 원하는 사이즈로 압연됩니다. 압연된 후판은 멀픽을 통해 TMCP 강 등의 고급 후판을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Hot leveler를 통과하며 평탄도를 높이고 냉각대에서 충분히 냉각된 후판은 Crop shear, double side trimming shear, dividing shear를 지나며 고객이 원하는 사이즈로 절단하게 됩니다. Marking machine을 통해 제품 정보를 새기고 UTS 초음파 scanning 설비를 통해 제품 내부의 결함을 점검하며 품질 판정을 마치게 됩니다. 옥내 고철장에 모여진 철 스크랩은 skip car를 통해 에코아크 전기로에 장입합니다. 장입된 고철은 에코아크 전기로에서 전기를 이용 1600도의 온도로 가열되면서 쇳물이 됩니다. 전기로에서 용해된 쇳물은 LF에서 화학 성분을 조절하고 불순 원소를 제거하여 순도 높은 쇳물이 됩니다. 정련 공정을 거친 쇳물을 사각 형태의 틀에 넣고 냉각시켜 고체 형태의 반제품 billet을 만듭니다. 제강 공정에서 생산된 billet을 인덕션 히터를 통해 1차 예열한 뒤 가열로를 통해 1000도의 온도까지 상승시킵니다. 가열로에서 추출된 billet은 조열, 사상열, block mill로 이어지는 압연 공정을 지나며 급속 냉각 설비인 QTB를 거치면서 수요자가 요구하는 사이즈 및 물성을 맞추어냅니다. 냉각대에서 냉각 과정을 거친 뒤 절단된 제품은 KS 규격에서 정해놓은 분량 단위로 결속합니다. 국내 최초로 도입된 twin vessel의 전기로에 철 스크랩이 장입됩니다. 철 스크랩은 1600도의 온도에서 가열되고 가열된 쇳물은 불순물을 제거하는 정련 과정을 거쳐 연속 주조 설비를 통해 beam blank, bloom, billet 등의 반제품이 생산됩니다. 반제품은 형강 공장의 가열로에 장입된 뒤 약 1100도씨의 온도에서 압연이 쉬운 상태로 만들어지고 reversing 타입의 breakdown mill과 10개의 스탠드로 이루어진 tandem 방식 finishing mill에서 압연되며 냉각 과정과 변형된 제품을 바로잡는 교정기를 거치며 cold saw에서 주문한 규격에 맞춰 제품을 절단하고 제품 표면 및 치수 검사 등을 거쳐 분량 단위로 결속합니다.
동국제강 기술 경쟁력의 핵심, 중앙기술연구소. 2005년 설립된 중앙기술연구소는 열간압연 파일럿 플랜트, 진공유도 용해로 등 최신 연구 장비를 갖추고 TMCP 후판, 내진용 철근 외 다양한 디자인의 초고층 건축물에 사용되는 고장력 철근, 콘크리트를 대체하는 친환경 스틸하우스 등 철강 신수요에 맞춘 고부가 가치의 철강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동국제강은 세상을 따뜻하게 라는 미션 아래 각 사업장별 지역 밀착형 봉사활동과 메세나 후원 및 송원문화재단을 통한 사회복지 지원 등 지속적이고 다양한 나눔의 기업 문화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1994년 국내 기업 최초로 항구적 무파업을 선언한 동국제강. 동국제강은 사람 중심의 기업 문화를 꽃피우며 정도 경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동국제강은 환경 경영에 앞장섭니다. 2008년 온실가스 인벤토리를 구축. 모든 설비를 청정연료로 교체하며 2010년까지 약 17만 톤의 온실가스 감축 실적을 거두었습니다.